23과 교회의 머리는 누구인가요? 오늘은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 보낸 편지를 통해 교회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 특히 교회의 머리가 누구이신지 알게 될 거예요. 우리 23과 요절 암송 카드를 뜯고 고리에 끼워서 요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골로새서 1장 18절 말씀. 아멘. 바울은 골로새 교회에 거짓 교훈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과 교회에 대한 올바른 믿음을 가르쳐 주었어요. 예수님은 세상을 창조하셨고 다스리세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화평을 이루셨어요. 예수님은 온 세상의 구주세요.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세요. 우리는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이 교회를 다스리고 계심을 인정해야 해요. 내가 교회에서 으뜸이 되려고 하는 마음을 버리고 예수님의 다스리심에 순종해야 해요. 들은 성경 이야기를 떠올리며 기억하기 활동을 함께 해볼게요. 왼쪽에는 크기가 다른 글자들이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바울이 교회와 예수님의 관계를 가르쳐준 말씀들이 있어요. 빈칸에 들어가야 할 말을 왼쪽 교회 안에 있는 글자들 속에서 찾아서 적어볼 거예요. 같은 모양의 빈칸에는 같은 단어가 들어가요. 찾은 글자를 우리 친구들은 동그라미로 표시해 보세요. 선생님은 예, 수, 님 이런 글자를 찾았어요. 또 두 번째로는 머리라는 단어를 찾았어요. 또 하나는 몸이라는 글자를 찾았고, 또 하나는 십자가라는 단어를 찾았어요. 우리 친구들이 찾은 글자를 여기 빈칸에 맞게 적어 볼게요. 네, 첫 번째에는 예수님. 같은 모양이라 여기에도 예수님. 여기는 머리라는 단어를 넣었고요. 다음은 몸. 네, 또 같은 모양이니까 예수님.
님. 마지막으로 찾은 십자가. 자, 우리 친구들도 다 완성했나요? 그러면 함께 읽어볼게요. 첫 번째 문장이에요. 세상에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모든 것들을 예수님이 창조하셨고 예수님이 다스리세요. 예수님은 세상 모든 만물보다 먼저 계셨고 예수님을 통해 창조되었고 예수님을 위해서 창조되었다고 하셨어요. 친구들은 이 말씀을 믿나요? 아멘이에요. 자, 우리 두 번째 문장을 같이 읽어볼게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교회의 머리세요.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에요. 예수님이 교회를 다스리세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온 세상의 으뜸이 되실 뿐만 아니라 교회의 머리 곧 으뜸이세요. 교회는 예수님이 세우셨어요. 교회는 머리이신 예수님의 몸이에요. 교회는 그래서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거예요. 우리 세 번째 문장을 같이 읽어볼게요. 예수님은 십자가의 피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화평을 이루셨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려 죽으심으로 죄 때문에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를 화목한 관계로 만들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과 교회의 관계를 이제 잘 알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모든 만물과 교회의 머리가 되세요. 그리고 지금도 교회를 다스리고 계세요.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은 자기를 희생하셔서 죄 때문에 원수되었던 하나님과 우리를 화평의 관계로 만드셨어요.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분은 바로 머리이신 예수님이세요. 자, 핵심 문장으로 우리 기억하기 활동을 정리해 볼게요. 선생님이 교회의 머리는 누구인가요? 라고 질문하면 친구들이 핵심 문장을 읽어서 대답해 보세요. 교회의 머리는 누구인가요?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제 실천하기 활동이에요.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세요. 머리는 다스리신다는 것을 의미하지요. 우리 교회의 머리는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이 시간에는 예수님이 머리이신 우리 교회 만들기를 하면서 예수님의 다스리심을 받겠어요 라는 나의 다짐을 함께 적어볼 거예요. 먼저 부록에 있는 교회 모형을 뜯어서 준비하고 풀과 펜을 함께 준비해 주세요.
부록을 잘 뜯었나요? 교회 모형 겉면을 보면 여기 교회 이름을 쓰는 칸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먼저 우리 교회의 이름과 자기 이름을 적어 볼 거예요. 선생님은 선생님의 교회 이름을 적을게요. 그리고 아래에는 친구들의 이름을 적어주세요. 네, 다 적었어요? 다음에는 교회 안쪽으로 다시 펴보세요. 여기에는 교회의 머리라고 쓴 글자가 있지요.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지 여기 흐리게 세 가지의 그림이 있어요. 여기에 스티커를 우리 친구들이 부록에서 준비하여서 한 번씩 붙여볼 거예요. 자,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은 먼저 하나님과 함께 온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자, 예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스티커를 여기 맞게 붙여볼게요. 자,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십자가에 달려 계시는 예수님 스티커를 또 붙여볼게요. 마지막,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의 스티커를 이렇게 같이 붙여보세요. 자, 그러면 이제 글씨 위에 교회의 머리이신 왕이신 예수님의 스티커를 같이 붙여볼게요. 자, 다 붙였나요? 예수님은 우리 교회의 머리가 되세요. 자, 예수님의 몸인 교회에는 누가 있을까요? 맞아요. 말씀을 전해주시는 목사님 혹은 전도사님, 그리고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있어요. 목사님도 선생님도 친구들도 모두가 교회의 몸이에요. 예수님의 몸인 우리들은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의 다스리심에 어떻게 할지 아래의 문장들을 읽으면서 흐린 글씨를 한번 따라서 써보세요. 자, 여기 순종이라는 말을 우리 따라서 썼어요. 자, 다 적었으면 우리 친구들이 아랫면을 바닥으로 하여서 교회를 세워볼 건데요. 자, 아랫부분을 잘 접고 오른쪽과 왼쪽에 있는 벽면을 한번 접어서 자, 이렇게 세워보세요. 잘 세웠나요?
자, 그러면 친구들이 적은 다짐의 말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예수님은 모든 것을 다스리세요. 예수님은 교회를 다스리세요. 예수님은 나를 다스리세요. 나는 머리이신 예수님의 다스림에 순종하겠어요. 아멘. 이렇게 우리 친구들도 다짐했어요. 이제는 다 만들었으면 교회 모형 겉면에 문 모양을 이제 풀칠하여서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자, 붙였으면 위 교회 모형의 안쪽 부분을 위아래 부분과 오른쪽 왼쪽 부분을 자, 이렇게 마무리하여서 편지 모양이 되었어요. 자, 만든 편지를 우리 친구들도 한번 이렇게 들어보세요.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 보낸 편지처럼 이것은 예수님께서 나에게 주신 편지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교회인 내가 꼭 지켜야 할 말씀으로 우리 모두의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어요. 내가 으뜸이 되고 싶어질 때마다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나는 예수님께 순종하는 몸이라고 고백하고 겸손하게 순종하기로 해요. 우리는 어떻게 교회를 다스리시는 예수님께 순종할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하고 친구들이 대답해 보세요. 선생님은 서로 화목하게 지내는 것이 예수님께 순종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또 예수님께 순종하기 위해서 말씀을 열심히 배울 거예요. 또 내가 봉사를 하지만 머리이신 예수님을 높이고 자랑할 거예요. 내 의견만 맞는다고 주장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머리 대신 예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지 생각하고 그대로 행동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예수님의 몸으로서 머리이신 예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할 때에 우리 교회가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교회가 될 거예요. 자, 우리 함께 외쳐요를 해볼 텐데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우리 교회는 예수님께 순종하기로 약속하나요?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외쳐요를 큰 목소리로 두 번 읽어볼게요. 머리이신 예수님께 순종하자. 머리이신 예수님께 순종하자.
우리 함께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배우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교회의 머리이심을 믿어요. 예수님이 우리 교회를 다스리고 계심을 믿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몸이에요. 머리 되시는 예수님의 말씀에 항상 순종하며 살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